경제학의 눈으로 본 비용인 기회비용. 독자가 지금 이 영상을 보기 위해 쓰고 있는 시간을 다른 데다 쓴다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밀린 일을 할 수도 있겠고 텔레비전에서 코미디 프로그램을 볼 수도 있을 것이며 읽다만 소설을 계속 읽을 수도 있을 것이다. 지금 열거한 것 말고도 그 시간에 할 수 있는 일은 무척 많다. 결국 이 재미없는 영상을 보기 위해 그런 일들을 하지 못했고 따라서 그 일들에서 얻을 수 있었던 가치를 포기한 셈이다. 그렇다면 이 영상을 보기 위해 바로 그 가치를 포기해야 했다는 의미에서 독자는 그만큼의 비용을 지불했다고 말할 수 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데 일만 원의 비용이 들었다고 말하는 것은 그 일을 하기 위해 다른 일에 바로 그 돈을 쓸 수 있는 기회를 포기했다는 뜻이다. 독자가 이 영상을 보기 위해 포기한 여러 일 중 특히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지 못한 것을 가장 아쉬워한다고 하자. 그리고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면서 느꼈을 즐거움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해 일만 원에 해당한다고 가정하자. 이런 상황이 주어졌을 때 경제학자는 이 영상을 보는데 드는 기회비용 opportunity cost이 일만 원이라고 말한다. 이 영상을 보기 위해 그 가치에 해당하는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해야만 했다는 뜻에서 기회비용이라는 이름이 붙었다. 경제학에서는 모든 비용을 기회비용의 관점에서 파악하기를 요구하는데 우리는 이 기회비용의 개념에서 경제학적 사고의 독특한 면을 엿볼 수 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예를 통해 기회비용이란 개념에 대해 설명해 보기로 하자. 특급 호텔의 이탈리아 요리부 주방장으로 있는 진흥복 씨는 이백만 원의 월급을 받고 있다. 어느 날 그는 직장을 그만두고 지하철 이 호선 삼성역 부근에 몬티첼로라는 레스토랑을 열었다. 개업한 후 첫 일 년간의 총 매상은 삼억 원이었으며 비용으로는 재료가, 인건비, 금리, 임대료 등을 모두 합쳐 이억 팔천만 원이 든 것으로 나타났다. 이 첫 해의 영업실적만 놓고 볼 때 진 씨는 독립을 함으로써 이득을 본 셈인가? 아니면 그 반대인가? 이 물음에 답하기 위해서는 우선 그가 독립해서 얻은 이윤이 얼마인가를 계산해 보아야 한다. 레스토랑 운영 실적을 기록한 회계장부에 이천만 원의 영업이윤이 생긴 것으로 나타나 있다고 하자. 이 결과를 보고 그가 독립하기로 한 결정은 잘된 것이었다고 평가해도 좋을까? 경제학자라면 그와 같은 평가에 절대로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경제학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 레스토랑의 운영을 통해 이천만 원의 이윤을 얻기는커녕 오히려 사백만 원의 손실을 본 것으로 드러난다. 따라서 독립한 것보다는 호텔의 주방장으로 그대로 남아있는 편이 더 나았다는 평가가 나오게 된다. 회계장부상에 나타난 영업이익은 비용을 계산할 때 영업주인 진씨가 쏟아 부은 노력과 관련된 기회비용을 포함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얻어진 결과다.
만약 그가 호텔의 주방장으로 계속 일했다면 이백만 원의 월급을 얻을 수 있었는데 레스토랑을 경영함으로써 이를 잃게 되었다. 따라서 레스토랑 경영에 쏟아 부은 그의 노력을 기회비용으로 환산해보면 연간 이천사백만 원에 이른다. 이를 비용에 포함시키면 첫 해에 지출한 총 비용은 삼억 사백만 원으로 늘어나고, 그렇다면 레스토랑 운영에서 사백만 원의 손실을 보았다는 결론이 나온다. 그가 스스로에게 그 금액에 해당하는 보수를 지급하지 않았다고 해서 비용이 들지 않은 것은 아니다. 기회비용이라는 것은 실제로 지출되었는지의 여부와 관계없이 실질적으로 보아 비용이 발생되었다고 볼 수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개념이다. 바로 이것이 기회비용이라는 개념이 갖는 독특한 성격이다. 그가 주방장으로서 연간 이천사백만 원의 소득을 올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포기했으므로 그만큼의 기회비용이 발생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이렇게 기회비용의 관점에서 비용을 파악해야 그가 독립하기로 한 것이 잘못된 결정이었다는 합리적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일들을 기회비용의 관점에서 다시 평가해보면 의외의 결과를 얻게 된다. 일억 원어치의 주식을 사놓았는데 그 다음 날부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해 가슴을 졸이는 사람이 있다고 하자. 주식을 산 지 일 년이 되어서야 겨우 원래의 가격으로 돌아오자 다시 생각할 겨를도 없이 팔아치웠다. 그는 겨우 본전을 찾았다는 생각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다시는 주식에 손을 대지 않기로 다짐을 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실제로는 본전을 찾지 못했다는 데 있다. 만약 그 일억 원으로 주식을 사지 않고 예금을 해두었다면 예금에 붙는 연간 이자율이 오 퍼센트라고 가정했을 때 일 년 동안 오백만 원 정도의 이자 수입이 생겼을 것이라는 사실을 생각해야 한다. 즉 기회비용의 관점에서 그 주식 투자의 실적을 평가하면 오백만 원의 손해를 보았다는 결론이 나온다. 이승엽이란 야구선수가 대학 진학을 하지 않고 프로리그로 직행한 이유는 대학 진학에 따르는 비용이 편익보다 더 크다는 판단에서이다. 그는 바로 이 기회비용의 관점에서 대학 진학에 따르는 비용을 계산했을 것이다. 특기자로 대학에 입학할 그가 등록금을 면제받는 것은 물론 얼마간의 용돈까지 받아 쓸 수 있을지 모른다. 이렇게 돈 한 푼 내지 않고 대학을 다닐 수 있는데도 비용이 따른다고 인식하는 것은 기회비용의 관점에서 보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프로리그에 직행했으면 얻었을 사 년 동안의 수입을 대학 진학에 따르는 기회비용으로 보았던 것이다. 이 예에서도 분명히 드러나지만 모든 일을 기회비용의 관점에서 보아야 합리적 선택이 가능하게 된다. 출처는 서울대 이준구 교수의 새 열린 경제학입니다.